저 숙녀예요. 나도 숙녀예요. 나도 숙녀라서 나 부끄러운 그런 약간 사생활 소리 들려드리고 싶지 않아요. 부끄럽다고요. 나도 숙녀야. 그거 좀 짜쳤어. 내가 생각한 게 맞잖아. 2시간 방송 후 방종인가요? 평일에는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하고요. 주말에는 좀 길게 해요. 4시간에서 한 6시간? 왜냐하면 저가 다음날에도 일 나가야 되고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다들 이제 뭐 학교 가거나 일하러 가거나 이제 그래야 돼가 다들 주무셔야 되니까 평일에는 방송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아요. 근데 저번 주는 진짜 방송 좀 많이 길게 했거든요. 막 4시간 하고 5시간 하고 12시간 하고 7시간 하고. 야, 산나비가 레전드다. 12시간 진짜. 금요일은 그나마 조금 더 길게는 할 수는 있다. 왜냐하면 토요일 날 쉬니까. 저번 주가 진짜 길었어요, 방송. 24시간 노방종 한번 해볼까? 괜찮지 않아? 24시간 노방종. 아! 눈 감을 때 귀도 같이 이제. 보여요? 보여요? 근데 이거 약간 이러면 조금 위험하지 않아? 에리야, 이제 그거 뭔지 알아. 하지 마. <laughs> 야, 19금 걸어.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저 음지 아니에요. 그냥 인터넷에서 한번 봐가지고 한번 해본 거예요. 음지 아닙니다. 허벅지 눌린 거 보이시나요? 허벅지 눌린 거. 허벅지 완전 눌려있고 안쪽 허벅지 보이시나요? 눌린 거? 안쪽 살? 음지라고 하지 말아주실래요? 진짜 어이없거든요. 완전 대박 어이없어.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상하다. 첫째 때 자존감 낮은 귀염. 아, 자존감 낮아요, 저.
약 1시간 전.
내 거 트위터에서 또 보신 분들은 있겠지만 심리 테스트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성격 테스트인데 나 성격 그거 나왔어. 정에 휩쓸려서 정신적으로 피곤할 타입. 제가 진짜 인연 하나하나를 진짜 소중하게 생각하고 사람을 진짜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정도 정인데 나도 모르게 약간 소극적인 성격이어가지고 약간 눈치를 보거든요. 반응을 보고. 그래서 거기에도 약간 힘을 빼고, 그리고 뭔가 나는 열심히 준비를 해. 열심히 준비해서 뭔가를 열심히 만들었어. 근데 정작 이거를, 그러니까 내 노력이 안 보이는 곳에서 약간 그거를 해. 재주는 곰이 부렸는데 돈은 다른 애가 벌어하고 약간 그런 거 있잖아. 그리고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는 걸 조금 버리래. 그래서 결심을 했습니다. 아주 조금이라도 좋으니까 나쁜 곰이 되어볼게. 될지는 모르겠지만은 살짝은 정색하고 조금 이기적으로 굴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존감도 조금 채우는 그런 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만질래? 과다출혈하게 해줄까?
<laughs> 귀여워요? 근데 나는 약간 앞머리 깐 게 귀여워요. 앞머리 깐 거 어때요? 예쁜가요? 단발은 어때요? 마음에 드나요? 준내 말 안 듣게 생기지 않았냐? 목소리가 왜? 내 목소리 어때서? 이쁘다며! 나 약간 허스키한 게 마음에 든다며! 왜 또 목소리 왜 이야기 나오는데 왜? 왜? <laughs> 야, 그것도 정도가 있지. 이쁘긴 한데 재미는 짜쳐. 순간 명전날 들었던 사촌동생이라고. 아, 여러분 약간 이런 목소리는 싫어해요?
연애 약간 이런 목소리 싫어해? 하지 말라면 더 해야지.
<laughs> 내가 생각했을 때 저는 귀여운 거랑 거리 멀어요. 저는 귀엽지는 않습니다. 저는 멋있는 거 할게요. 멋있는 거 알아요? 멋있고 터프한 거. 난 약간 그런 거 하겠어. 반박 클립 500개 장전. 야이씨. 멋있게 항아리 켜낭 가시는 거. 항아리 켜낭이요? 아, 벌써 피곤해. 갑자기. 아무것도 안 했는데 벌써 피곤해. 아무것도 안 했는데 졸려 갑자기. 아, 나 갑자기 졸려요. 갑자기 개 힘들어요. 그냥 귀여운 걸로 하고 멋있는 거 포기하죠. 귀여운 거 멋있는 거 둘 다 해볼게요. 나 지금 스케이트도 타야 되고 항아리도 타야 되고 지금 탈 게 몇 개냐. 큰일 났네. 잠뱅 한번 때리자고요? 싫어요. 제 코 고는 소리 다 들리잖아요. 나 막 도로롱 도로롱 하는 소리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 싫어요. 싫어요. 창피해요. 나도 숙녀예요. 나도 숙녀예요. 나도 숙녀라서 나 부끄러운 그런 약간 사생활 소리 들려드리고 싶지 않아요. 부끄럽다고요. 나도 숙녀야. 야, 그러면 숙녀지. 내가 숙녀가 아니면 뭔데? 어제 낄게 됐거든. 안 할 거거든. 나도 숙녀거든. 나도 아가씨거든. 나도 부끄러운 거 있거든. 나도 창피하거든. 이미 욕하고 틀어치셨는데 뭔 소리예요? 소리 키우고 기다린다고요? 그러지 말아주세요, 제발. 아, 힘들어. 하지마. 안 해! 안 한다고 그런 거! 내가 죽었다 깨어도 뭐 그런 거 안 틀 거야. 앞으로도 잘 부탁드려요.